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사나이 광타입니다. 음, 뭐, 뭐 시행착오라면 시행착오인데, 이 어원만 이렇게 올리니까, 예, 뭐 구독, 아니, 조회수가 이제 많이 적어가지고, 음, 역사 이제 그 책 보고 대형지도, 예, 찐삼국 네이버 웹툰 찐삼국사 거기에 좀 묻어가지고 역사 얘기 이제 후, 후반부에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조금이라도 이제 많은 분들이 봐주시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요. 음, 아무래도 또 뭐, 어, 뭐 저는 뭐 역사와 그 언어, 뭐 말이 이제 함께 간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 역사 얘기는 어쨌든 어, 삼국시대, 예, 고구려 백제 신라, 음, 그 시대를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파, 음, 확실히 하자는 의미가 이제 강하니까요. 음, 그건 이제 그거대로 따로 가고, 어, 이 부분은 뭐 조회, 조회수가 뭐 적더라도 다름이 아니라 이제 뭐, 뭐 제가 들은 얘기도 있지만은 뭐 제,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이제 생, 이를테면 생각해냈다, 이제 먼저 주장을 한다, 뭐 그런 거 기록용으로 그렇게 이제 뭐 조회수 뭐 영 명, 한, 한 명, 한 분만 나와도 계속 기록용으로 이렇게 쭉 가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어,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뭐 해초 스님하고 해서 이제, 음, 재규어하고 스타 이제 다뤘는데요. 음, 이건 이제 따로 하는 거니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규어가 표, 표범이고요. 예, 스타는 이제 별입니다. 예, 밤하늘의 별이죠. 근데 이 스타의 경우에는 이제 그때 이제 말씀 못 드렸어요. 이게 농구공, 배구공, 뭐, 뭐 야구공도 있고 또 동그란 거 막 공 같은 거는 다 스타라고 해서 국내 이제 브랜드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이름을 이제 스타라고 했는데, 예, 그것이 별은 이렇게 그 뭐 지구처럼 지구본 그처럼 동그라니까 그 알 모양이니까, 어, 그렇게 상표 이름을 그렇게 또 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규어는 이제 표범이고 또 유명한 자동차 브랜드인데요. 음, 아니 뭐 전기차 요즘에 뭐, 어, 그 사이트 뭐 유튜브 채널입니까? 가니까 음, 선전 영상들 많은데 어우 뭐 이제 뭐 전기차 중심으로 해서 아주 뭐 멋있게 아주 자, 광고를 찍어 놨더라고요. 예. <laughs> 음, 표범처럼 날쌔다 뭐 그런 것일 텐데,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제이에이지유에이알이라고 써놓고서 발음 기호가 필요하죠. 그냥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읽으면 자구아르, 뭐 자구알 이렇게 발음될 텐데, 어, 재규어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스타는 음, 이건 이제 소리, 소리 나는 대로 이제 음, 그 중에서는 음, 그렇게 뭐 소리 나는 대로 발음을 합니다. 근데 이 표범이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표범에 이제 이렇게 동그란 게 되게 많아요, 몸에. 그 뭐 검은 검은 동그라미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속이 빈 동그라미라든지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자구는 뭐 자국 자국이 아닐까 싶은데 뭐 고- 그렇게까지는 뭐 무리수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몸에 되게 알이 많다. 어. 검은 알이든 뭐 하얀 알이든. 호랑이가 이제 타이거 띠게를 해서 띠게, 온몸에 검은 띠가 되게 많거든요. 호랑이 생각해 보시면요. 그런 것처럼 어떤 사물이나 뭐 동물의 어떤 이름을 지을 때 그 어떤 특징을 가지고서 어, 이름을 짓지 않, 않았겠느냐. 어, 뭐 몸에 알이 많으니까는 어, 뭐 뭐 아, 알이라고 했다. 어? 그리고 띠가 많으니까 뭐 띠가 많은 개, 개, 개 종류다 보니까 띠개라고 했다. 뭐 그런 것이고요. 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 이게 언뜻 생각하기에는 별이라는 게 이제 세모 이제 두 개 뭐 아래 위로 해가지고 겹쳐서 이제 그거를 어, 스타라고 하죠. 아, 이제 별 표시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반짝이는 모습을 이제 어, 그걸 이제 형상화한 것이고, 예, 그 모습을 이제 딱 잡아가지고 어, 번짝이는 그, 그 모습이요. 근데 이제 어, 동그래요. 지구도 그렇고 해도 그렇고 달도 그렇고 수금지와 목, 목토 천해명 다 동그랗다 말이죠. 그래서 뭐 아니라고 하면 <laughs> 저도 뭐 약간 좀 이제 좀 처졌는지 뭐 이게 목소리 힘이 잘 안 들어가는데, 예, 뭐 스트 알이 될 수도 있고 뭐 스트 알, 아르 뭐 스, 스트 알일 수도 있겠는데, 어 근데 하필이면 왜 그 동그란 게 들어갔을까? 예, 알이 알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알이 들어가 있고 뭔가 특징이 동그라니까 알이 들어간 게 아닌가 뭐 싶은, 싶은 생각이 이제 한 거고, 예, 블루하고 파이는 뭐 다음 시간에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그냥 이 낱말뿐만이 아니라 어떤 문장, 문장이라고 문장의 뭐 끝 맺음이라고 할까요? 뭐 어, 뭐뭐 하세, 뭐뭐 하네 그렇게 읽히는 영어 단어들이랄까 동사들이랄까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음, 굉장히 영어를 잘 보시면은 e로 영어 단어 같은 경우에 e로 끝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꼭 e는 없어도 되거든요. 발음상으로 보면요. 근데 그게 어 이제 엔이가 되면 뭐뭐 하네, 뭐 에스이가 붙으면 뭐뭐 하세, 뭐 이렇게 될 수가 규칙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음 저는 뭐 묵음 얘기하면 이제 half를 얘기하는데 half가 이제 전, 전반전, 후반전 뭐 그렇게 할 때도 있고 반으로 가르다 그런데 에이치에이알에프에서 L이 묵음으로 처리가 되는데 그거 이제 말이라는 게 경제성이라는 특징이 있고 어, 그것을 굳이 그러면 이제 뭐, 뭐 퇴화된다고 합니까? 뭐 그거 없어지고 그런 건데 굳이 그거를 뭐 그런 근원을 밝히듯이 음, 하는 것 같아서. 근데 그건 half는 이제 어, 에이치에이엘에프 그런 그 부분 이제 묵음 같은 관련된 부분들은 또 어, 언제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지금은 이제 먼저 말씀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뭐 bear하고 tiger, bear, 띠게. 예. 하여튼 어원은 어원은 그 뭐 낱말 낱말 뭐 말은 어, 언어는 언어, 예, 요것만 하고 요거는 이제 기록용 위주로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중에서도 뭐 별, 별 관심 없으신 분들 많은데 그래도 또 여기 또 어, 정말로 어, 눌러가지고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 정말 뭐 브이브이브이아이피로 예, 정말 특별하신 분, 귀하신 분으로 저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모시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정말 더운데요. 어, 뭐 예년보다 뭐 삼, 삼, 사 도 높다고 그래요. 예. 어, 아무쪼록 좀 시원하게 예, 여름 나시기를 또 기도하고 빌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